삼각형 ADE를 회전시켜서 ABC를 만듭니다. 그러면 AD는 AB로 가게 되는데 그 AB와 DE가 평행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쉽게 정리하면 ABC를 ADE로 돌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BC와 ADE는 합동이죠. 합동이니까 대응되는 각들이 다 같을 겁니다. 대응되는 각들이 같다. 일단은 한 도형을 A를 중심으로 해서 ABC를 AD로 돌리는 형태가 되면서 각이 같을 거예요. 그래서 같은 각들을 전부 다 체크를 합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겠구나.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각과 ABC 요 각과 같겠구나. 그래서 쉽게 쉽게 표현합시다. 그 다음에 이 각은 다시 요 각이랑 같겠구나. 그런데 얘랑 얘랑 평행하죠. 그러면 이 x는 요로 가고 요 x가 다시 막꼭지각으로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죠. 또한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시면 평행선이에요. 평행선 억각 성질에 의해서 요 x라고 여기를 표현할 수 있고, 그럼 여기도 뭐 사실 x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각들을 추적하다 보니 이등변 삼각형이 두 개가 보이죠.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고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자, 문제로 가서 문제 질문이 뭐였는가 다시 한번 봤더니 문제 질문은 GC의 길이가 무엇이냐? GC의 길이가 무엇이냐? GC의 길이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를 알면 이 길이를 알고 이 길이를 알면 이 길이를 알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런데 문제 조건을 봤더니 AB 길이와 AB 길이가 8이라고 나왔어요. AB 길이가 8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AB 길이가 8이면 합동이니까 AD 길이도 8이죠. AD 길이가 8이다. 아, X 플러스 Y구나. X 플러스 Y구나. 그게 8이구나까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C 길이가 10이다. BC 길이가 10인데 그것이 X, Y, GC 길이 합으로 표현됐죠. 질문이 뭐였죠? GC 길이입니다. 그러면 해결이 된 것 같고요. 몇몇 문항들에 대해서는 접근법만 얘기를 할게요. 이등변 삼각형의 전형적인 각처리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ABC는 이등변 삼각형, 연장선 그었고 수선의 발 내렸고 변길이 주고 있습니다. 12, 4. 그런데 AD 길이가 무엇이냐? AD 길이가 뭐냐? AD 길이를 묻고 있으니까 AD 길이를 변수로 잡을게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전형적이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왜 전형적이라는 표현을 썼냐면 점 더하기 x는 90이다 이거 많이 쓰잖아요. 여기가 90도인데 여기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라 줬습니다. 일단 여기 점이라고 주면 여기 점이고 여기 90도니까 여기 x라고 주고 그럼 막꼭지각이니까 여기 다시 x라고 줄게요. 자, 그런데 90도 점 x, 이래서 제가 전형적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가 a면 요 길이가 a인데 요 길이가 a인데 요 길이가 10이라고 줬으니 여기가 12-a고 요 길이가 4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끝났죠? 삼각형 ABC에서 ABC와 ACB가 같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죠. 이등변 삼각형에서 각의 이등분선은 대칭축 역할을 합니다. 마치 이게 거울 역할을 하면 거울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좌와 우는 동일하다. 그러므로 이 대칭축 위에 어떤 점을 잡더라도 그 점으로부터 나머지 꼭지점까지 거리는 항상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좀 이따 설명하고 그 다음에 정보들이 조금 조금 다 나왔네요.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각의 이등분선이 대칭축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대칭축 역할. 그러면은 이 180도를 나눠 먹겠죠. 이렇게 나눠 먹을 거고, 여기에 어떤 점을 잡더라도, 어떤 점을 이렇게 잡더라도 대칭축이니까 축으로부터 이 거리가 같고 이 공통이잖아요. 그러면 누굴 잡더라도 항상 S, A, S 합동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특정한 위치, 90도가 되는 특정한 위치를 이렇게 준 거예요. 특정한 위치를 이렇게 줬어요. 90도라고. 근데 이게 대칭축이라 했잖아요. 대칭축이니까 여기 45도로 나눠서 가질 수밖에 없지요. 그래 놓고 여기를 2라고 줬습니다. 그럼 뭐 여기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문제에서 봤더니 AB와 여기를 D라고 잡았는데 BD 길이 B가 또 5대 A. 그럼 여기 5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대칭되니까 여기 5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둘레의 길이는 14가 된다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대칭축, 각이등분선은 대칭축이다. 그거를 활용하자는 얘기. 다음 문제를 봤더니 직각삼각형이 보입니다. 직각삼각형이 보였고, 그 다음에 빗변의 중점 얘기가 나왔고, 이러면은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DBE 각 요거 주고선 요게 뭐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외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원주각 중심각 얘기 잠깐 해볼게요. 이게 외심이라면 여기각과 여기각이 같을 수밖에 없고, 또 여기각과 여기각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부분이 뭐냐면, 그럼 여기가 C라고 잡읍시다. 이렇게 C라고 잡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뭐 두 개 A, B, C 180도니까 그러면은 여기도 180도 돼야 되잖아요, 합이. 그러려면 여긴 2CS니까 2배 A, 2배 B가 필요합니다. 여기 2배란 얘기죠. 이거를 우리는 원주각 중심각이라고 얘기합니다. 원주각, 중심각. 호에 대해서 중심각, 원주각. 그러면 만약에 이 두 점이 지름의 양끝일 경우에는 여기 180도죠. 그러면 여기 90도입니다. 역으로 생각해서 직각삼각형에서의 빗변의 중심은 외심이다, 이런 얘기까지 할 수 있겠네요. 외심이다 얘기까지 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다시 한번 들어가 봐서, 문제를 다시 들어가서 봤더니 각 얘기 나왔고요. 각 얘기밖에 없습니다. 자, 각 얘기밖에 없는데 여기 보이다시피 여기 90도죠. 그리고 중점 얘기 줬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는 외심이 되죠. 그러면은 B까지의 거리와 C까지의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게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가 26도가 8도가 26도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26도라면 여기는 몇 도가 되냐면 54도가 돼야 되나? 54도가 돼야 되죠. 그래놓고 질문을 여기를 묻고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따라서 이 각은 이 각과 같으며 180에서 54도를 뺀 것을 둘이 똑같이 가져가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죠. 지금 현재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아직 이등변 삼각형 중심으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에서 중요한 부분은 각의 이등분선, 대칭축이죠. 대칭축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데, 이 문제는 방심의 얘기와 조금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 문제를 풀고 방심 얘기도 조금 해볼게요. 잠깐만 하겠습니다. 각 A의 이등분선과 BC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각의 이등분선을 써먹어야 되는데, 각의 이등분선인데 한쪽에서 수선을 내리고 또 다른 쪽에서도 수선을 내리고 있다. 이 부분에 주목해야 되는데, 자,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길 수밖에 없냐면, 자, 여기 각이 같고 90도, 여기죠. 90도가 같게 되면서 이 각과 이 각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즉 삼각형, 여기를 이름을 아마 D로 잡았을 것 같은데 AD, 여기 E라고 썼네요. ADE와 ADF를 얘기해 보면 여기 각이 같고 여기 각도 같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요 변이 끼이게 되면서 각과 변과 각, angle side angle, 두 각 사이의 변이 꼈는데 그것은 공통이니까 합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합동이 되면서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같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쉽게 얘기해서 어떤 각의 이등분선이 있을 때요. 각의 이등분선을 쭉 그어요. 그래놓고 여기 어딘가에서 아무데나 수선을 내리면, 아무데에서나 수선을 내리면 반드시 거리가 같습니다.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어요. 그런 사고방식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로 보고, 그 다음에 이 점을 요 점으로 보고, 그 다음에 두 선에다가 수선 내린 거를 요 상황으로 본다면, 아, 길이가 같구나, 무조건 같구나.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굳이 합동 얘기를 뭐 차후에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두 번째 얘기는 또 뭐라고 나왔냐면, 이 H가 BC의 수직 이등분이래요. 그러니까 중점으로부터 수선을 내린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또 합동이 되죠. 또 합동이 됩니다. 굳이 뭐 표현을 쓴다면 삼각형 BHD와 CHD가 변, 각, 변, 뭐 이거를 뭐 RH, 그러니까 RHS라고 해도 되고요. 그냥 SAS라고 해도 됩니다. 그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길이가 같다. D로부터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다. 아, 빨간색, 파란색 보이고 90도도 보이네요. 빨간색, 파란색 90도가 보입니다. 색깔로 좀 이렇게 구별해 보면, 자, 그래서 뭐 90도부터 해볼까요? E, D, B 90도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90도 빨간색, 예, 파란색 하면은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RHS라고 쓰는 게 좀 좋겠네요. 아무래도 이건 좀 그렇게 쓰는 게 좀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끼인 각이 아니다 보니까, 물론 피타고라스 성질을 생각하면 뭐 쉽게 얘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끼인 각이 아니니까 이것만 R은 rectangle이라고 해서 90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height는 높이고 S는 사이드예요. 어찌되었든 이렇게 가주면 뭐 질문에서는 FDC 면적을 구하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문제에서 CDF 색깔 칠했죠. 이게 이거를 구하라고 했는데, 아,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주어진 정보들을 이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AB는 20이다. AB는 20이다. 그런데 다시 뭐라고 나왔나? AF는 16이다. 나왔어요. 이렇게 AF는 16이다. 그런데 수선 내렸던 거니까 여기가 16이죠. 그러면 여기는 4일 거고 이 4는 여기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러면 높이 구했으니까 이제 이거 필요하네요. 이거는 그러면 이 길이죠. DE 길이죠. DE 길이죠. 12랍니다. 그럼 빨간색 10이었죠. 그러니까 면적 질문에 대한 답은 이렇게 접근하면 됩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돼요. 여기서 잠깐 방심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방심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일단 내심을 생각해요. 내심을 생각해 보면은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 ABC만 생각해 본다면, 먼저 ABC만 먼저 생각해 본다면, ABC를 생각해 본다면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그냥 쉽게 A, B, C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각 B의 외곽의 이등분선을 한번 쏩니다. 그래서 한 꼭지점과 내심 쭉 연장선과 외곽의 이등분선 교점을 만나게 하면 180도니까 이등분선이랬죠. 90-B, 예, 90-B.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두 반직선 있어요. 그래 놓고 각의 이등분선 위에서 누구든 수선을 내리면 길이가 같다고 했습니다. 지금 반직선입니다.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그리고 수선을 만약 내립니다. 이렇게 내려버리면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죠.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수선을 내립니다. 자, 이렇게 수선을 내리게 되는데, 이렇게 수선을 내리게 되는데, 이제 방심의 존재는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게 될 거고요. 그거는 체바 정리로 나중에 얘기하게 될 거고, 이게 지금 외곽이죠. 이게 외곽인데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 이름을 제가 안 정해놨는데 A, B, C, 여기를 D라고 할까요? 하나만 끼워두면 됩니다. 이게 지금 각의 이등분선이었고 여기 길이가 지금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는데, 각의 이등분선에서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각의 이등분선 반직선 수선 내리면 그 수선은 반드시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 길이 같으니까 이 선을 이렇게 딱 그어보면, 선을 딱 그어보면 얘 같고 90도고 얘, 그럼 RHS죠. 그러니까 여기도 각의 이등분선이 되게 됩니다. 결국 이 녀석은 각 A의 내각의 이등분선과 그 다음에 두 외곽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니까 이건 A 쪽에서 나왔으니까 이쪽에서도 하나 나올 거고 저쪽에서도 하나 나오겠죠. 이쪽에서는 각 B에 대한 방심이 나올 거고 여기에서는 각 C에 대한 방심이 나오게 됩니다. 나중에 천천히 더 공부를 하겠지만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내심 하나가 나오게 되고 그 내심 하나에 대해서 세 개의 방심이 나오게 된다는 것을 차차 공부하게 될 텐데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연습 문제다 보입니다. 이 문제는 각 C가 90도인데 BC와 AD가 평행하면 여기도 90도입니다. 자, 90도가 나왔어요. 90도 얘기를 주고 각을 이렇게 줬습니다. 각을 주고 각 D가 무엇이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길이 주고 90도인 거 주고 각을 줬어요. 지금 상황이 여기 90도라는 것을 주고 90도라는 것을 주고 그럼 여기 90도도 평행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108도라고 줬습니다. 여기가 108도라고 주고 얘가 뭐냐는 질문을 하네요. 얘가 뭐냐. 그럼 만약에 여기 각을 알 수만 있다면, 이 각을 알 수만 있다면 얘도 알 수 있는 거죠. 얘로 바로 가지 못하니까 아마 얘에 대한 정보를 줄 텐데, 그런데 90도를 주고 여기 A라고 줬어요. 여기 2A라고 주고 하필이면 직각에서 지름에 해당되는 애를 누군가의 두 배가 되겠습니다. 딱 생각나야 될 부분은 역시 뭐냐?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어디 있을까? 죠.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중점이죠. 변의 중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어버리면 뭐가 되는가? 뭐가 되냐면은 이 길이의 두 배로서 뭐 이렇게 쓰면 되죠. A, A인데 얘도 A죠. 이것 때문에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같기 때문에. 그러면 이 각은 이 각과 같은데, 이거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각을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를 세타라는 각을 쓰게 되면 여기 이등변이니까 세타. 그럼 여긴 180-2세타, 여기 그냥 2세타죠. 그런데 여기가 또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여기는 2세타. 그런 다음 삼각형 BD, BDA를 의 각이 합이 뭐냐 생각해버리면 끝나버리는 거죠. 2세타 세타가 2세타 세타 합이 뭐가 돼야 되느냐면 180도에서 얘를 뺀 72도가 돼야 되니까 세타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문항 6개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삼각형 ABC를 회전시켜서 ADE가 되게 했다. 자, 뭐 얘가 얘가 되면서 각의 변화 관계가 생기는데 일단 이 각과 이 각이 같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각은 요각으로 대응돼야 되는데 평행하다. 그래서 이 각이 요각이랑 같게 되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다라는 얘기가 이제 이 얘기였고, 두 번째 문항은 우리가 이제 90도를 낀 각이 있을 때 나머지를 점과 x로 표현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데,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서 여기 점, 점. 근데 여기 점이면 x, 여기가 점이면 x, x, 이등변 삼각형. 이거 이용하면 되는 거였고요. 이등변 삼각형에서의 각의 이등분선은 대칭축 역할을 한다. 대칭축에서 아무 점이나 잡아서 나머지 꼭지점 연결하면 반드시 얘네들도 대칭이 된다. 다시 얘기할게요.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서 잡아도 이등변 삼각형, 여기서 이렇게 잡아도 얘네들이 이등변 삼각형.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대칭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 누굴 잡아가지고 뭐 이렇게 잡으면 대칭이 돼야 되는데 하필이면 90도를 줬어요. 그럼 각 나눠 먹어야 되니까 길이 관계로 쉽게 쉽게 되는 얘기였고, 원주각 중심각, 원주각 중심각, 90도 외심 180도 90도 이르는 거리가 같다. 따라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중점 얘기가 나왔다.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 성질을 쓰자. 두 반직선에 대해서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어떤 점을 잡았을 때 누구든 수선 내리면 이르는 거리가 같고 내접원이 완성된다. 내접원이 완성된다. 실제로 이 문제에서 각의 이등분선이 있었고 여기서 수선을 내려버렸으니 실제로는 뭐냐면 이러한 원을 그리게 되는 거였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원을 그리게 되는 거였어요. 거기서 약간의 응용을 했던 뭐 합동 얘기를 안 하는 게 좋긴 하겠지만 뭐 다른 접근법은 또 나중에 얘기를 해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방심 얘기를 잠깐 얘가 예시를 들어준 건데, 내각의 이등분선과 두 외각의 이등분선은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난다. 그리고 그것은 원을 그릴 수 있다. 이거를 방접원, 방심, 삼각형은 세 각이 있으니까 그러한 방접원, 방심은 마찬가지로 세 개가 나온다. 마무리로 여기 90 들어가 준 다음에 여기 길이에 두 배를 줬어요. 두 배를 줬고 하필이면 90입니다. 중점 잡아주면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게 되면서 이 길이와 같은 녀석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죠. 하필 얘와 얘가 만나게 되면서 이등변 삼각형, 여기서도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두 개 갖고선 각에 대한 얘기를 하자. 여기까지가 일단 여섯 문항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